꺾임 말해주세요.
네. 꺾였어요. 배찌님 로그인 됐는데 얘네들 뭐하고 있나 하겠다. 준비. 타요. 철수님 저 잠깐만.
아, 또, 씨발.
웨이커 제발.
생각보다 일 렘에서는 로테가 좀 많네.
나 자꾸 저기 껴.
삼만 하셈. 제가 삼.
아, 존나 끼네.
깃발 다 먹음.
지금
아, 몇 초예요?
이 분.
지금 이 분이 이 분 이 초.
그냥 해. 그, 그럼 그냥 해요. 그럼 그냥 해요.
아, 그럼 그냥
이 분 이 초.
오 초 느린 거는 앞 뒤에 잘하면 돼. 허. 근데 확실. 오. 제발. 오케이, 지나감.
뜸. 오케이, 나이스.
나무 그 집 잘하네.
씨발, 나무 출석률 좋아?
아, 나무 추천.
이 정도면 만족한다, 그래도, 씨.
아, 진작에, 진작에 나무 와서,
뭐, 두 번에, 두 번에 한 번만 떠줘라.
촉수.
하긴.
진작에 나무 맛집 올 걸 그랬네.
중앙 와요.
철수님 이번에 수류탄 쓰지 마요.
여기가 맛집이었네.
보냈음.
오케이, 옵니다. 손님. 손님 맞으세요, 씨발.
일단 저도 횡단걸음을 껴놓을게요.
어?
너무 먼데?
괜찮다. 괜찮다. 찍어.
아, 됐다, 됐다.
그치? 올인.
됐다.
나이스!
오케이.
어, 나이스.
앞에 오셈. 저, 짠.
쌤.
이번에 해야 돼요.
바꿔보.
무조건 해줘야 돼.
캐릭터 됐음. 메이커 준비.
해줘야 돼, 해줘야 돼. 해줘야 돼.
아이템 바꿔요.
됐어, 됐어.
메이커 먼저 들어가요. 좀 천천히 블링크 쓰셈. 지금. 됐어, 이 정도면. 아까처럼 그 심폭 위에 던지지 말고 천천히 던져요. 바로 깃발 깃발. 철수님 바로.
철수님, 철수님, 가자, 가자.
여기까지만.
시간초.
그냥 계속 가요.
일, 영.
어쩔 수 없어, 계속 가.
끄고 있잖아.
메이커. 몹 다 잡아요.
앞에, 앞에 정리 좀, 앞에 정리 좀, 정리 좀, 정리 좀.
몹 다 잡아요.
밀어요, 밀어.
몹 있어서 안 됨.
오케이.
어, 제가 밀림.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오케이, 연장.
아, 괜찮아. 메이커도 밀렸음. 따라가요.
오케이.
메이커 잠깐 가요.
아.
마오 죽는다, 이거.
야, 여기서 밀어줘요. 로이드 밀어줘.
파운틴.
삼, 이, 일.
몇 초?
아, 여기서 떨구면 여기서 떨궈야 돼. 어쩔 수 없어.
나 아니고. 나머지 다 죽어요.
제가
저 빼고 다 죽어요.
제 앞에 거 빼고
아직
네, 철, 철순이 앞에 거 말고 빼고 다 먹을게요.
십, 구, 팔, 칠, 육, 오,
연장.
연장, 연장.
사, 에,
아직 돌에 있어요.
에.
오케이, 고.
시간.
육 분 이십삼 초인데.
사, 삼, 이, 일, 영, 땡.
지금 몇 초임?
지금 육 분 삼십오 초.
연장판.
연장, 연장.
그러면 이거 제가 상자,
연장해, 연장해.
해요, 해요, 연장.
이거 상,
예, 상자 까요, 상자 까요.
연장해요, 이거.
제가 상자 뜬 다음에 깔게요. 아예.
연장해요.
네네네. 예.
연장됐어.
찍었고.
지금 사십팔 초.
칠 분 사 초는 안 되고 칠 분 이십 초 때는 되겠다.
혹시 모르니까 저도 깜.
저 상자 뜬, 완전히 뜬 다음에 깔게요.
네.
깜.
지금까지.
어, 저도 깜, 저도 깜.
깠음.
예.
아, 다행.
십이 초.
와, 우리
십이 초.
이십.
잘했다. 그래도. 그래, 이 정도면 만족합시다. 아깝다. 근데 좀
아,
그러니까, 아, 씨발.
어디가 못 줄였지?
아깝긴 하다. 저 육 렘을 너무 못 밀었어요.
아깝다. 예,
육 렘이 잘
아, 그렇긴 한.
육 렘에서 살짝 못 밀어.
밀린 데가 별로 없었어.
내가 없어서 그럼.
근데 오 렘, 육 렘 사이가 사 분 사십칠 초가 나오거든요. 이러면 뿌아님하고 비슷해요. 우리가 오히려 조금 더 빨랐음. 그러면 조금
이거 나중에 몇 번 더 try 해보면은 깰
아,
네, try 좀만 더 해보자.
것 같기도 한데.
예, 차이가
미련 졸라 남는다, 이거 진짜.
아, 근데 진짜 깰 것 같긴 한데.
각오하실? 각오 좀 하실?
가고, 가고, 가고. 가고 좀 할까?
하고?
아니면 행포나, 행포나.
광고라는 걸 뭐.
클, 아, 클리어만, 클리어만 좀 할래요, 가고?
행포도 저희 좀,
멘탈 케어가 좀 필요.
아, 싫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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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음.
드러내야 돼, 무조건.
그러네야.